지금 이에이 플러스 비비 이씨일 때 질량비가 몇 대 몇 대 몇 대 몇이냐면 A, C 사 대 오. 그럼 B는 일 그램을 썼다라는 거죠. 그때 계수비가 이 대 B 대 이니까 얘를 나눠주면은 분자량비가 되는 거고요. 분자량비는 사 대 B분의 이 대 오가 된다라는 거죠. 사 대 B분의 이 대 오 이렇게. 근데 지금 A가 이 그램, B가 이 점 오 그램, A가 더블유 그램 있을 때 콕 일을 열어서 두 개를 반응시키는 거지. 그랬을 때 B와 C의 분자수가 이 대 일이다 라고 했어요. 그러면 이 그램 다 써야 되는데 가 반응해서 나 반응해서 이에이, 비비, 이씨에서 전반 후 질량비가 사 대 일 대 오니까 그대로 반응시켜 주시면 되거든요. 그럼 이, 이 점 오인데 사 대 일 대 오니까 사 대 일 대 오 이렇게 반응시키면 영, 이, 이 점 오가 될 거고, 분자량이 여기 있죠? 얘로 나눠주면은 B분의 이, 오로 나눠주면은 그게 몰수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. 근데 일 대 이니까 얘는 일 몰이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얘가 이가 돼야 되기 때문에 B는 일이 돼야, 일이 나오는 거죠. 그럼 다 반응 이에이, B, 이씨에서 전반 후 남아있는 기체가 이 그램, 이 점 오 그램, 그 다음에 더블유 그램을 넣었습니다. 근데 지금 A와 C만 남았기 때문에 B가 다 사라져야 되고요. 질량비 사 대 일 대 오니까 얘는 팔 그램 사라지고 얘는 십 그램 만들어지겠죠. 그러면 더블유 마이너스 팔 그램 없고 십이 점 오 그램인데 그때 몰비가 이 대 오죠. 똑같이 분자량으로 나눠주면 됩니다. 사, 오. 그럼 얘는 이 점 오 몰이고 그게 이 대 오가 되기 위해서는 얘는 일 몰이 돼야 되죠. 일 몰. 그래서 더블유 마이너스 팔은 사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더블유는 십이가 나오겠죠. 그래서 일 곱하기 십이는 십이. 정답은 이 번.